페이지 팔십사 쪽 실력 완성입니다. 일 번. 어, 제가 다섯 번, 여섯 번 읽어보라 그랬는데 읽어봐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그지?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게 내가 뭐를 구하는지조차도 모른다고. 그러면은 이런 문제 제끼고 들어갈 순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러 번 읽어가면서 좀 접근을 해가면서 어, 시행착오도 좀 겪어가면서 그렇게 해결 방안을 좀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자. 공차가 자연수인, 아, 공차가 자연수고 에이엔 비엔은 등차 수열이래. 집합 A하고 B가 있는데 A가 이거고 B가 이건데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A의 원소가 뭔지 B의 원소가 뭔지를 한번 살펴봤더니 A의 원소는 에이케이야. K번째 항이란 얘기네. 근데 에이케이라는 놈은요, 에이엔의 항이고 K가 지금 이거잖아. 그러니까 에이케이가 얘잖아요. 그러니까 일부터 이십이야. 아, A라는 놈은요, 이십 이하의 자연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뭐 음의 정수가 나올 수도 없고요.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 중에서 에이엔은 이제 등차 수열인데 이십을 넘어가서 이십일, 이십일 이런 건 안 나온다고. 그렇다고 해서 A가 일, 이, 삼, 사에서 이십까지냐? 아니, 그건 아니고 일, 삼, 오, 칠, 구가 될 수도 있고요. 그치? 그러니까 어차피 등차 수열인데 이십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한다. 이제 요거 파악이 되셔야 되고. B는 뭐야? B는?
십이 하자요.
비케이는 수열 비엔의 항인데요. 이 K가 일부터 십인 자연수잖아. 근데 얘는 지금 뭐가 나오는 거니?
몇 번?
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해서 열 번째 항까지 나온다는 얘기죠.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죠? 그런 차이가 있어요, 지금. 근데 에이엔, 비엔은 이게 디원, 디투인데 얘네들이 전부 다 자연수야. 자연수고요. 조건을 만족하는데 뭐 다섯 번째 항 에이오, 비오가 삼이래. 둘 다 삼이야. 그리고 요 두 번째를 봐요. 두 번째를. 두 번째를 보면은요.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는데 A 교집합 B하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원소의 개수가 똑같아. 오케이? 요 정도까지 보이죠? 근데 B의 원소는 몇 개니? B의 원소는. A는 원소가 몇 개인지도 몰라요. 어쨌든 일하고 이십에서의 자연수를 얘기하는 거고 B는 뭐가 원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건 열 개래, 열 개. 보이니? 그러니까 B는 비 원, 비 투 해가지고 비 십까지 나오는 이것들을 원소로 갖는 거니까 개수는 열 개야, 개수는. 개수가 열 개인데요. 여기랑 여기랑 개수가 똑같으니까 여기가 다섯 개, 여기가 다섯 개 있어야 된다고. 요 정도까지 분석이 되죠.
그러면요. 봐봐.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에 이렇게 있는데 분명히 얘가 삼이 있으면 얘도 삼이 있어. 그치? 그러니까 얘, 얘 삼인데 지금 교집합 A 교집합 B라는 친구는 삼이라는 놈이 있어요, 지금. 교집합 한 개가 확보됐네? 어, 교집합 한 개가 확보됐으니까 나머지 네 개가 뭐냐를 찾는 거야, 이제. 근데 여기서 에이엔하고 비엔은 다 등차 수열이잖아. 그럼 이렇게 봐봐. 에이엔이 예를 들어서 이엔 플러스 일이고 비엔은 예를 들어서 삼엔 플러스 일이라고 칠게. 그럼 에이엔은 어떻게 가는 수열이야? 삼부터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뭐 이렇게 가는 수열일 거고, 그 다음에 비엔은 사부터 시작해 삼씩 커지니까 칠, 십, 십삼, 십육 뭐 이렇게 가는 수열이잖아요. 교집합은 어떠니? 교집합 칠 보이고 십삼 보이고, 그죠? 얘가 지금 몇씩 커지고 있어? 육씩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이씩 커지는 등차 수열, 얘는 삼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라면 얘네 둘의 교집합은 육씩 커진다고. 공배수 생각나야죠. 어, 육의 배수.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이의, 이씩 커지고 얘가 삼씩 커지니까 얘네들 교집합을 하면 육씩 커지는 걸 거야. 육씩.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디원, 디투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에이엔, 얘는 지금 에이엔, 얘는 지금 비엔의 수열인데 교집합이 다섯 개가 나와야 돼. 다섯 개가. 근데 이미 하나는 삼은 확보가 됐어요. 그럼 여기서 공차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공차를 하나하나씩 넣어보시면 된다고. 만약에 얘도 공차가 일이고 얘도 공차가 일이잖아. 그럼 얘는 삼, 사, 오, 육 해가지고 뭐 일부터 이십까지 다 들어가겠죠. 그럼 얘는요. 삼부터 시작했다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근데 얘가 지금 몇 번째 항이니? 다섯 번째 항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차가 일이라면 삼, 사, 오, 육, 칠 해가지고 하나, 둘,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 나온다고. 그죠? 그리고 이 앞에는 뭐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몇 개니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영도 나오고 마이너스 일도 나오고 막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교집합을 하면 몇 개가 돼? 여덟 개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더 많아지는 거잖아, 지금. 다섯 개가 아니지. 그러니까 일단 공차가 일, 일은 아니란 얘기야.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해보는 거라고. 그럼 교집합이 다섯 개가 나와야 되는데, 다섯 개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공차가 이잖아? 얘가, 얘를 기준으로 볼게. 공차가 이면 얘가 일이 나올 거고, 삼, 오, 칠, 구, 그 다음에 십일, 십삼, 십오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거고, 얘가 공차가 이면 얘가 공차가 일이고 이일 수도 있고, 또는 이, 이일 수도 있고, 아까 일, 이였나? 그럼 이, 일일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왜? 얘가 공차가 이니까 얘랑 얘랑의 공배수가 이가 돼야 되는 거거든. 표정들이 감은 잡으셨나요, 일단? 그럼 만약에 얘가 이씩 간다면 삼, 오, 칠, 구, 십일 뭐 이렇게 갈 거고, 얘도 삼, 오, 칠, 구, 그 다음에 십일, 십삼, 어, 몇 개야 이게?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 나오죠. 여기까지. 그럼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니까 넘어가네. 물론 여기 일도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더 많아가, 많아져. 그래서 일단 공차가 이는 아니고 공차가 삼이라고 해봐. 얘를 기준으로 볼 거야. 공차가 삼이면 일단 얘가 일부터 이십까지니까 뭐 교집합이 영이 나올 수는 없어. 그쵸? 여기가 A가 원소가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만 나와야 되거든. 공차가 삼이라고 치면은요, 얘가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그 다음에 이십일 되는데 이십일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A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만약에 공차가 이제 얘가 삼이었으니까 얘가 일이고 삼이거나 아니면 삼이고 일이거나 아니면 삼, 삼 뭐 이런 게 될 수 있을 거야. 그쵸? 그럼 얘가 삼이면 똑같이 나오니까 얘가 삼이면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렇게 나오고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많죠. 교집합은 다섯 개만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얘를 만약에 공차를 일로 써봐. 그러면 사, 오, 육, 칠, 팔까지 가잖아. 육, 칠, 팔, 구, 십. 그러면 교집합이 또 너무 적어. 너무 작아. 그치? 그래서 절대 안 나와. 이렇게. 그런 것들을 따져가는 거야. 그럼 이제 공차가 사라고 볼게요. 공차가 사. 그럼 공차가 얘가 공차가 사야. 그러면 삼 나오고 칠, 십일, 십오, 십구 이렇게까지 나오겠죠. 얘가 공차가 사라면. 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되네? 그치? 이렇게 접근이 되는 거야. 그러면 공차가 얘가 사였다는 얘기는 이 새끼 공차가 일, 이, 사, 그 다음에 일, 이, 사, 이 중에서 찾아줘야 되는 거죠.
그럼 일단은 이게 가능성이 있고, 공차가 오면 어떻게 되니? 얘가 삼이고 팔이고 십삼이고 십팔이고 그리고 넘어가 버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네 개밖에 안 나와. 그럼 아, 공차가 사구나. 끝난 거야, 공차. 얘만 봐주면 되는 거지, 이제. 얘가 공차가 사야. 그리고 얘가 공차가 일이면 삼부터 해서 이십까지 다 나올 거야. 공차가 일이라면. 물론 여기가 일, 이도 나올 거고 쭉 다 나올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 삼부터 십구까지 원소가 다 들어있으니까 여기는 성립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공차가 일이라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 육, 칠, 팔까지밖에 안 되니까 십구까지 못 나간다고. 맞아? 그러면 얘가 공차가 이야. 얘가 공차가 이잖아요. 그러면은 삼, 오, 구, 십일, 뭐 공차가 이면 어차피 이 뒤쪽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얘가 비 오기 때문에 육, 칠, 팔, 구, 십 해서 비 십까지 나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밖에 못 나오거든? 그럼 십구까지 못 가잖아. 그럼 십구가 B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럼 B에서 십구까지 나오려면 이게 몇 개야? 육, 칠, 팔, 구, 십 해서 다섯 개 남았는데 이 다섯 개 해가지고 이 새끼를 다 포함해야 되거든? 근데 이일 때는 십일, 십삼까지밖에 안 나오죠. 이게 공차 이가 될 수 없죠. 어, 사여야 되는 거지, 그럼 얘가. 그래야지만 사씩 커지면 칠, 십일, 십오, 그 다음에 십구 이렇게 되고요. 육, 칠, 팔, 구, 십인데 이십삼까지 나오고 교집합을 하면은 얘가 이십삼이 안 나오니까 여기까지 끝날 거라고, 이렇게. 아, 그럼 얘는 공차가 사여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사면은 얘랑 똑같이 나오는 거죠. 이면은 공차가 이면은 삼부터 시작해서 십구까지 다 나오겠지? 일이면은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이십까지 다 나오니까 아, 이게 성립하네. 오케이? 얘는 A는 공차가 일이건 이건 사건 이 새끼를 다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디 원은 이 공차가 일이 돼도 되고 이도 돼도 되고 사가 돼야 되고 디 투는 사여야만 이 십구까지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는 일 콤마 사, 이 콤마 사, 사 콤마 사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가 나옵니다. 세 개가.
네, 근데
다음에 이 번요. 첫째 항이 정수이고 모든 항이 유리수인 등차 수열이 있대요. 에이 원은 정수입니다. 그리고 등차 수열이래. 근데 어 무슨 말이죠?
공차가 양수더라 이런 얘기야. 그리고 모든 항이 유리수기 때문에 이 D 또한 뭐여야 되니? 유리수여야 되죠. 공차가 무리수면은 정수에서 무리수가 더해지면은 무리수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공차 자체도 유리수여야만 한다. 여기까지가 파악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뭐니 이거 구십 도네. 구십 도. 구십 도가 되는 십이 아닌 모든 자연수 K, 그, 어, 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셔라. 뭐 이런 얘기야. P점의 좌표가 이러하고요. Q점의 좌표가 이러한데 요렇게 각이 구십 도야. 그러면 한번 그려볼게요. 피 십이라는 점은 십이, 어, 피 십이, 피 십이라는 점은 십이, 에이 십이가 돼요. 그죠? 그 다음에 큐 십은요. 아, 이 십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큐 십은요. 십, 비 십 이렇게 돼 있어. 자, 보시면은요. 비엔이라는 놈은 비엔은 에이엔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더한 거니까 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점점 커지는 수열이잖아. 공차가 영보다 컸으니까. 그래서 비엔은 뭐 에이엔 이 두 개를 더했으니까 더 큰 숫자가 나올 거고요. 뭐 어찌되었건 큐케이라는 놈은 뭐 K가 어디에 있던지 K가 여기 있는데 K, 큐케이가 그러면 피 십이하고 큐 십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런 식으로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여기가 수직이 되어야 돼. 그래서 여기를 큐케이라고 잡으면 여기는 K, 비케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수직이어야 되네. 뭐 K는 뭐 십이 아니면 뭐 여기도 잡아도 됩니다. 이 여기 어디 있을 수도 있겠죠. 어찌되었건 이렇게 수직이 돼야 되니까 수직 얘기 나오면 기울기 생각나야죠. 기울기. 그래서 요 기울기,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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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새끼 기울기는요. 십이 마이너스 십분의 에이 십이 마이너스 비 십이 될 거고 곱하기 십 마이너스 케이야. 십 마이너스 케이분의 비 십 마이너스 비케이 요 새끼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는 이잖아요. 에이 십이 마이너스 비 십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비 십 마이너스 비케이 한 것이 이야 마이너스 이야 십 마이너스 케이야 이렇게 됐어. 여기 이제 A, 에이엔, 비엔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요 관계식을 활용해서 전부 다 에이엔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보자고. 뭔가 미지수를 좀 줄여야 되니까.
그러면 에이 십이는 A 플러스 십일 디 이렇게 등차수열 다 이렇게 했잖아. 그럼 비 십은 뭐니? 에이 십 플러스 에이 십일이야. 여기 십, 십 들어간 거니까. 그럼 얘는 A, A니까 이 에이고 플러스 구 디, 십 디니까 십구 디야. 그래서 빼기 이 에이 빼기 십구 디 이렇게 쓴 거고. 그러면 비 십이 뭐였니 이거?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에다가 비케이는 에이케이 플러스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역시 이 에이에다가 D가 몇 개니? 케이 마이너스 일 개, D가 몇 개니? K개. 그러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D 요렇게요. 그래서 그대로 어, 여기 빼기 비케이니까 빼기 이 에이 빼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D 요렇게 했어. 마이너스 이야 십 마이너스 K 전부 다 이제 에이엔에 관한 식으로 A와 D에 관한 꼴로 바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A가 나오고 마이너스 팔 디 이렇게 나왔고 얘는 이 에이, 이 에이 없어지죠. 그리고 십구 디에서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에 D 이렇게 되니까 이, 어, 여기 D, D 빼준 거고, 그쵸? 십구에서 빼기 이 케이 플러스 일 디 이렇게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이십 마이너스 이 케이의 D네. 그럼 이를 빼줘봐. 십 마이너스 K의 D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이고 십 마이너스 K 이렇게 됐어. 아, 이제 뭔가 잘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잖아. 이하고 이 날리고 십 마이너스 K, 십 마이너스 K 날리고, 그러면 남아있는 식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로 바꿔. 플러스로 A 플러스 팔 디에다가 D를 곱한 것이 몇이니 이거? 일이네. 그러면 에이디 플러스 팔 디 제곱은 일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또 요 식을 통해서 내가 어디로 접근을 하겠어? 주어진 조건이 뭐였니? 에이 원은 정수이면서 D가 유리수래. 그럼 여기서 D를 구하자고. 이 차 방정식이죠. D에 관한. 그래서 팔 디 제곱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D를 구하시면 근의 공식에 넣는 겁니다. 지금 십육분의 마이너스 A, 이건 에이 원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놈의 새끼가 뭐여야 돼? 유리수여야 됩니다. 근데 얘는 정수야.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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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루트 밖으로 홀라당 나와야 되겠네. 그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삼십이라는 친구가 어떤 놈의 어떤 놈의 어떤 놈의 n이라고 할까, 어, 어떤 p라고 할까? 어떤 놈의 제곱이어야 되지. 그래야지만 얘가 이제 p로 나올 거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 a가 정수야. 그러면 요거는 삼십이라는 놈은요, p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돼서 우리 앞에서도 이 문제 좀 비슷한 거 있었던 것 같아. 그 기본 연습에선가. 그럼 얘는 p 플러스 a고 p 마이너스 a고 이렇게 됩니다. 삼십이. 그럼 삼십이가 뭐 곱하기 뭐야 이제? 일 곱하기 삼십이, 이 곱하기 십육, 사, 팔, 팔, 사. 그 다음에 십육, 이고 삼십이에서 일 요렇게 되죠. 근데 우리 알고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a가 정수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죠? A가 정수기 때문에 p제곱에서 정수제곱을 뺀 것이 정수가 나와야 되니까 p도 정수여야 돼. 그럼 요거 두 개 더해봐. 요거 두 개 더하면 이 피죠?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삼십삼이야. 그러니까 봐봐. 일 곱하기 삼십이가 p 플러스 a 곱하기 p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니까 어, 요거 두 개 더한 것은 이 피가 되는데 요거 두 개 더한 건 삼십삼이 되는데 이로 나누면 p가 정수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안 되고 당연히 여기서도 안 돼. 더하면 삼십삼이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이 피가 십팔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십팔. 그러니까 여기서는 p가 뭐야? 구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는 p가 몇이니? 더하면 십이니까 여기서는 육이 돼. 여기서도 p가 육이 되고 여기서는 p가 어, 여기서도 구가 되네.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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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형태를 보는 거야. 여기, 여기. 그럼 p가 만약에 구야. 그러면 얘가 구 더하기 a가 여기서는 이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구 더하기 a가 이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칠이고 그 다음에 얘가 육이니까 육 더하기 a가 요 왼쪽에 있는 거 사가 돼야 돼. 육 더하기 a가 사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는요, 얘가 지금 팔이잖아 이번에는. 그러면은 육 더하기 a가 팔이 돼야 되니까 a는 이여야 되고 그 다음에는 뭐니 이거 P가 구니까 구 더하기 A가 십육이 돼야 돼. 구 더하기 A가 십육이야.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칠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나왔죠. 지금 제가 구하는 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제 이 중에서 살펴볼 거라고. 이 중에서. 이쪽으로 와볼까? A가 마이너스 칠, A가 마이너스 이고, A가 이야, 그 다음에 A가 칠이야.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가 나왔는데 D는, D는 뭐냐면 지우자. D는 십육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삼십이 요렇게요. 근데 얘가 이제 P제곱이었던 거잖아. 활용해도 되고 하나하나씩 집어넣어보죠 뭐. 이때는 D가 뭐야? 십육분의 칠 이렇게 되고 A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고 사십구에서 삼십이를 더하니까 팔십일이죠. 그러니까 구가 되는데 D는 양수여야 되니까 플러스만 따질게. 그러면 어, 일이 되네. 일. 그리고 여기서는요. 십육분의 이고 얘가 이니까 이게 삼십육이니까 이게 육이 되네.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만 따지면 이분의 일이 되고 십육분의 팔 플러스만 하나하나 따지는 거야. 이번에는 십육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역시 육이죠. 육. 그러니까 십육분의 사여서 사분의 일이 되고 얘는 십육분의 마이너스 칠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죠. 구죠. 구. 그래서 십육분의 플러스만 따지니까 이야. 그래서 팔분의 일이야. 이렇게. 근데 뭐를 구하래요? 비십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 그랬네. 그러면 비십은 뭐죠? 비십은 에이십 플러스 에이십일이야. 그러면 이에이에다가 구 디, 십 디, 십구 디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이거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보시면 일 번에서는 이에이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D가 일이야. 십구. 그럼 몇이니? 어, 이 번에서는 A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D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십구, 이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십일.
그 다음에 삼 번은 사에다가 플러스 d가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십구, 사분의 십육, 십육 더하기 십구, 삼십오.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적으로 여기는 이에이니까 십사 플러스 공차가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십구, 팔분의 십구 이렇게 될 거고, 그치? 그래서 얘는 오고 얘는 오 점 오, 얘는 팔 점 얼마 얼마. 얘가 십사보다 크니까 이 새끼가 최대값이네. 어, 십사 더하기 팔분의 십구에서 더하기 최소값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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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그래서 최대 최소를 더하시면 어, 이게, 이게 더한 거죠, 이게? 십구에다가 팔분의 십구. 그러면은 팔분의 십구 곱하기 팔, 팔, 구, 칠십이, 팔, 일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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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이, 십구를 더하는 거죠. 일이고 십 올라가 오, 육, 칠, 일 해서 백칠십일. 팔분의 백칠십일. 정답 사 번에 있네, 사 번에. 그치?